안녕하세요. 자동차 모든 것 Car & Man 김선호입니다. 오늘은 전기차와 함께 돌아왔습니다. 저희 채널에서 아주 많이 보는 전기차죠. 소형 전기차 세보. 오늘 이 차량을 수리할 곳은 바로 루프입니다. 저 끝단부가 깨져버렸어요. 그런데 말입니다, 이 루프 교환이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. 다른 작업은 정말 쉬운 편인데 이놈은 아주 손이 많이 가요. 이번 작업은 조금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한 번도 작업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과연 이 소형 전기차들은 이 루프 탈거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까요? 제 생각에는 아마도 앞유리를 탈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세보 전기차 중에서 이 칼라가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이 색깔을 보니까 예전 CF 생각이 드네요. 그 뭐지? 라라라라라라라 음료수 CF? 도미솔 도미솔. 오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루프 교환. 아, 이거 나 혼자 하기 힘들 것 같은데. 가제트와 함께 되겠습니다. 가제트가 어디 갔을까? 야, 슈미, 가제트 어디 갔어?
가제트 형이요? 형이 아까 찾으니까 화장실에 들어가더니 안 나오던데?
한 시간이 지났는데?
형이 부르니까 들어간 거지.
이거 할까봐
내 예상은 그래요. 무슨 일만 있으면 화장실로 들어가니까.
가제트를 찾아오겠습니다.
찾아보자! 거기 누구 있어요? 아무도 없어요? 떡떡떡. 가제트 형! 가제트 형! 카메라 형 나왔어요. 이제 나와도 돼요.
진짜 갔어?
진짜 왔어.
빨리 좀 얘기해 주지. 다리 치워. 아 진짜 계속 앉아 있었더니만.
문 여니까 이게 뭔 냄새야 이거. 아! 아!
어 형! 아, 나 가자.
일로 안 와! 빨리 와, 빨리!
뭐야 형 없다며. 여기 있잖아 씨.
야, 가제트 오늘 네 차례야. 네가 할 차가 있어. 가봐, 앞으로 쭉 가봐. 그거야, 그거. 그 차.
이거 뭐 할 건데요? 이상도 없구만.
루프 봐봐. 오른쪽, 오른쪽. 거기 깨졌잖아.
아 이거 누구 마음대로?
자, 오늘은 네 차례다. 야, 네가 화장실에 한 시간 동안 숨어 있었잖아.
형 증거 있어요 증거? 내가 화장실에 있었던 거? 증거?
증거 여기 있습니다. 제가 시간을 다 쟀습니다. 뭔 냄새?
아 이거 작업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어쩔 수 없네요. 제가 해야죠. 형 근데 이거 하면 월급 더 주는 거야? 다음 달부터? 월급.
형, 적당히 하세요, 적당히. 누가 보면 Car & Man 형이 월급 안 주는 줄 알잖아요.
야 와서 좀 도와줘. 내가 좀 떼줄게.
진짜요?
형이 오늘 풀코스로 쏘고 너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. 그러니까 한 번만 좀 도와줘.
와, 대박. 진짜요?
어 그러면 좋지?
싫어요.
에? 뭐라고? 아 저 새끼는 언제 한 거? 그래도 제 편은 쇼비밖에 없습니다.
그건 형 생각이고. 소주 몇 번 했다고 친하다고 생각하는 거야? 나는 안 친해.
꺼져. 가가가. 수사줄 때문에 형형 하더니만. 여러분, 검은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닙니다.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지? 말을 한다 했는데.
이렇게 해서 세보 루프 교환이 완료되었습니다. 당연히 오늘 교환된 것도 AS입니다. 앞유리를 탈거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앞유리를 탈거해야지만이 다른 부품을 탈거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작업이 어려웠습니다. 그것 빼고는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차 만질 때 레고를 가지고 노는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의외로 재미있습니다. 대부분 플라스틱 제품이어서 겨울철 작업하기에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겨울철에는 쉽게 부러질 수 있습니다. 이 부분 A pillar 쪽도 신품으로 교환을 했고요. 소형 전기차를 수리하면서 좋은 점이 안 좋은 부분들을 함께 AS 처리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AS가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. 부품이 바로바로 공급이 됩니다. 사실 저도 조금 처음에는 의아해했습니다. 소형 전기차가 얼마나 AS 잘 해줄지. 그런데 대부분 소형 전기차 회사들이 AS 하나만큼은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래야 경쟁력이 있겠죠. 소형 전기차 외관이 플라스틱 이유는 따로 이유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세차하다가 감전되지 말라고 있는 건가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물론 소형 전기차들도 작은 용량의 배터리를 쓰지만 등전의 본딩이 되어 있겠죠. 감전될 일은 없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이 테이프 보이시죠? 이거는 나중에 떼어야 됩니다. 실리콘이 마른 후에. 겨울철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 예를 들어 썬팅을 한다거나 블랙박스를 장착한다거나 안쪽에서 무언가 압력을 가하게 되면 유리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, 구독입니다. 다음 시간에도 Car & Man 패밀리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